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루 역사입니다.
네, 마루 역사의 제이.
S입니다.
네, 저희는 생계형 강사고요.
<laughs> 역사 전공자인 두 사람이 아마추어 정신으로 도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뭐가 후지죠? <laughs>
디자인과 음질이 후지죠.
네, 듣는 여러분의 하이야 같은 양해를 바랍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로는 국보로 보는 카드 한국사라는 프로젝트를 작성을 할 거예요. 여기에 왜 동참하게 되셨나요?
저야 선배에다가 언니가 하자고 하니까 <laughs> 까라면 까야지 별 수 있나?
아, 참. 아, 저를 잡아먹으면서 저런 소리를 하니까 제가 참 드릴 말씀이 없네요.
어이가 없네.
저희 국보로 보는 카드 한국사는 조금 어려운 내용, 국보의 설명들을 저희가 조금 쉽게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그다음 이게 왜 국보가 되었는지, 이 국보가 어떤 시대, 어떤 상황에서 나온 결과들인지, 여기에 관련해서 우리가 알아두어야 할 상황은 무엇인지 조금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녹음을 시작하였고요. 결정적인 계기가 하나 있어요.
뭐죠?
보령 성주사지 낭의 화상탑비라는 게 국보 8호인데요. 여기는 설명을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에서 검색한 결과인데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귀부의 일부에 손상이 있을 뿐 거의 완전한 상태로 기부의 구름문이나 이수, 내면의 운룡문은 생동감이 넘친다. 이수 앞면 중앙에 마련된 제액은 마멸되어 판독이 어렵다.
<laughs> 이게 진짜 문제인 게 역사 용어가 진짜 어려워요. 그쵸?
네, 이거 왜 쓰는 거예요? 역사 용어. 이렇게 왜 그렇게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예요?
이게 역사학자들의 <laughs> 그 옛날, 그러니까 역사학자들 같은 경우는 옛 것을 존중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쓰였던 단어를 그대로 쓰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옛날에는 썼던 그 한자어가 오늘날 한글하고는 차이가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엄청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제 경우는 이런 곳에 가서 설명을 듣잖아요. 사실 한글로 써여져 있는 설명보다 영어로 쓰여져 있는 설명이 더 쉬워요.
아, 그쵸.
그래서 한글을 읽다가 뭔가 막혔다 싶으면 영어로 갔다 와요. 아, 영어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지? 그러면은 영어로는 굉장히 쉽게 쓰여져 있어요. 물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문화재청이나 그런 문화재를 볼 때 한국어를 봤다, 영어를 봤다, 한국어를 봤다, 영어를 봤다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역사 전공자니까 그나마 조금 다른 분들보다 나을 거예요.
음.
근데 일반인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들이 항상 문화재 앞에 있어도 잘 읽지 않고 넘어가지 않나. 그러니까 한글은 한글인데,
이해를 못 해먹는 거지.
예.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런 얘기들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사실 이렇게 어디 갔을 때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 갔을 때 여기는 이래서 이렇게 지어진 거야 이런 식으로 가볍게 얘기하면 굉장히 좋아해요. 물론 설명충이라는 <laughs> 말을 가끔 듣긴 하는데, 그래서 이런 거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과 함께 나눠보는 건 어떨까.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목표는 무조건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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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죠.
네.
카드 한국사도 같은 맥락이에요. 이게 사진을 통해서 하나하나 짚어드리는 게 훨씬 이해하기 좋을 거예요. 그쵸?
네. 2번은 영화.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이후에는 1화, 2화, 3화, 국보 1호, 2호, 3호를 다룰 건데요.
음,
여기서는 첫 번째로 국보랑 보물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네. 차이가 뭔가요? 이거 쓰신 우리 제이 씨가 말해주셔야죠.
네. 그럼 보물과 국보에 대해서 한번 차이를 알아볼게요. 보물 같은 경우는 유형문화재 중에서 중요한 것이 보물로 지정이 돼요.
음,
그럼 국보란 무엇이냐 라고 하면은 보물에 해당하는 문화재 중에 역사성이나 고유성, 예술성이 인정되는 것이 국보로 지정이 됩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은 숭례문 같은 경우는 왜 국보고 흥인지문은 왜 보물일까요?
음. 둘 다 한양도성의 문인데, 숭례문 같은 경우는 그 2008년에 불타기 전까지 500년 넘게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근데 흥인지문은 그 전에 훼손된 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역사성에서 숭례문이 앞서요. 그래서 숭례문이 국보인 거죠.
그러면은 최근에 숭례문이 복원이 됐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역사성이 훼손됐기 때문에 우리가 국보 1호를 바꿔야 된다라는 청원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음, 음. 저야 그냥 문화재 관리 번호 자체를 없애자는 입장이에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조금 달라요. 이게 기왕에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인데 굳이 관리번호를 또 없애서 무슨 이득이 있냐 이런 거예요.
음. 아니, 근데 이게 문화재 관리 번호에 대해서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게 이게 일제잔재예요. 일본이 문화재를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거든요. 근데 나는 이게 계속 얘기하지만 관리번호예요. 문화재청 내부의 행정자료인데 이거를 왜 일반인한테 굳이 공개를 해요? 그럼 사람들이 이 숫자에 무슨 의미가 있다고 착각할 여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숭례문 국보 1호라고 지정을 했을 때, 아, 이거는 한국의 국보 1호다.
음.
이러한 상징성에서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걸 보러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여기서 가지고 오는 경제적 이득이나 우리가 국보를 넘버로 관리를 하면서 갖는 효율성이 있는데 이걸 왜 우리가 굳이 포기를 해야 되나.
근데 그 아까 국보 1호의 상징성을 부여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니까요. 이게 국보 1호가 숭례문인 게 이유가 있는 게 그 임진왜란 당시에 한양도성으로 일본이 숭례문을 통해 들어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일제잔재잖아요. 그런 의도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나는 행정 편의로 번호 매기는 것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 쳐도 이걸 굳이 일반 대중한테 공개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거 점진적으로 폐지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는 거죠. 음,
근데 우리가 이런 거 폐지해서 충분히 혼란을 저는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아니, 왜 폐지하는데 혼란이 됩니까?
지금 우리가 주소도 요즘 새 주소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굳이 안 해야 될 거를 바꿔서 시민들이 혼란을 겪을 수도 있지 않냐.
음, 음,
국보라는 것도 우리가 1호, 2호, 3호, 3호 이렇게 숫자로 보면은 참 편한데 굳이 관리번호를 없애서 불편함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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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참 제도라는 게 한 번 만들기가 어려운데 없애는 건 더 어렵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국보 1호를 바꿔야 된다, 바꾸지 말아야 된다, 이런 논쟁보다는요, 우리가 그냥 이런 논쟁들을 소모적으로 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가 반출됐는데 돌아오지 못하는 문화재들에 대해서 꾸준히 관심을 갖고 지속적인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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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논쟁 자체가 좀 무의미하다 이런 거죠.
음,
그런 이유에서 우리가 이런 마루 역사, 국보로 보는 카드 한국사를 한번 제작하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우리 국보에 대해서도 꾸준한 관심을 갖고 문화재, 역사, 그다음에 돌아오지 못하는 우리 문화재까지도 생각해볼 여지가 있지 않나.
네, 현재는요, 우리나라의 국보가 제320호, 그다음에 보물은 1920호까지 지정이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320호까지 앞으로 더더욱 늘어날 수 있는 문화재, 국보급 문화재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음. 네, 오늘 그래서 그 국보로 보는 카드 한국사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영화로 국보와 보물의 차이를 알아봤죠. 우리 제이 씨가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세 줄 요약.
첫째, 국보는 보물 중에서 역사성, 고유성, 예술성이 인정되는 것이 지정된다.
둘째,
국보 1호와 2호는 문화재 관리 번호일 뿐이다.
셋째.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참 잘했어요. 우리 다음에 드디어 국보 1호가 나오죠. 숭례문.
네,
네, 우리 다음에
우리 SC가 아주 준비하신 숭례문.
어, 네, 나오는데요. 함께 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쵸?
다음에 봐요.
제발.